습지가 형성되면서 오랜 세월 화포천과 함께 해온 물억새와 갈대.
이 억새를 볼 때 지역 주민들은 그냥 억새가 아니라 자기 어렸을 때의 추억, 그리고 자기가 어렸을 때의 생활을 갖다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주 많으십니다.
물억새와 갈대가 많아 초막골로 불리는 마을. 이곳 사람들은 옛부터 이 갈대로 집을 짓고 살았습니다.
조선 후기의 서민들의 주거 형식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다는 측면에서 건축학적으로나 민속학적으로 문화재적 가치가 아주 높습니다. 특히 조상들이 주변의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온 지혜를 보여준다는 점에서 보존해야 할 가치가 높다고 생각합니다.
화포천 장방리 갈집은 현존하는 유일한 갈대집입니다. 자연에서 얻은 또 하나의 보물, 장방리 갈집. 화포천 습지와 더불어 우리가 지켜야 할 경남의 유산입니다. 이 캠페인은 김해시 화포천 습지생태공원과 함께합니다.